괜찮죠?
좀 걱정되긴 하는데 제가 그 동네를 별로 안 좋아해서.
사람마다 보는 눈 틀려. 예상 낙찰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. 그래도 뭐 다들 지금 하신 분들은 육십사 퍼센트에서 그냥 최저가에 약간 낙찰될 거라 이런 상상 가지신 분도 많아요. 그 이유가 최근에 뭐 금리 떨어지고 분위기가 약간 변동됐다 이런 생각. 저는 그때 육십 퍼센트, 한 오억 정도? 최악은 마이너스 안 보고 그냥 제로로 가져간다.
그게 그 물건이 그 당시에 이게 이 사람 경매로 받았다 또 막 그때 오억 천칠백만 원에 단독으로 들어왔었던 거예요.
네. 아, 오억 천칠백? 최근에 없던데요?
이십일 년에 받았던 사람이 오억 사천백만 원이었네. 오억 사천백만 원에 단독으로 들어왔었어요.
음, 근데 내가 왜 못 봤지?
당시에.
중구야, 과장님이 내 유튜브 보고 있어.
예. 예. 자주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좋아요 누른지 모르겠다.
자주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래도 구독도 돼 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뭐든지 중요해.
어,
어제 수강생 하는 얘기가 나는 너무 착하게 사람들한테 해준다는 그 느낌 받았대, 자기.
대단하다, 진짜.
네.
달라 보이겠네, 확실히.
왜?
와, 여기 보니까.
예, 예.
달라 보일게.
예.
제, 제 점심 제가 살게요.
예.
어이씨. 아, 대구인데 부산이야.
아, 찍찍 긋고 예, 해주세요.
네, 맞죠? 맞죠, 맞죠? 네. 지금 청담에 아파트 하나 있는데 신협건데 이거 이자가 얼마 안 쌓이는 거 아니에요.
뭐 구로신협.
저기 저기.
거기는 별로 안 하고 싶은데 한번 배신당해가지고 거기는 뭐 확약서 받고 해야 될 것 같아.
아, 아 그래도 거기서 물건을
다 된 것 같아요. 어쨌든 뭐 하긴 해야 되니까 주세요.
제 이름이고 이름 두 번 다.
네. 네, 이장에서도 받고.
뭐 먹고 싶어요? 뭐 먹고 싶어요? 제가 살 테니까.
오마카세 있어요 여기?
예, 점심 그런 마, 맛있는 데 또 갑시다. 제가 살 테니까 먹, 먹고 잘 데려다 드릴게요.
나랑 친해.
아니, 그래도 감사하게 여기도 데려다 주잖아. 신.
근데 그 그러니까요.
매출액 일억 초과. 아, 찍찍 긋고 그냥 옆에 일억 초과로 해주시면 돼요.
아, 이거요?
매출액, 네.
그냥 이거 해도 안 순위 아, 오천 부채 안 그러니까 아, 순이익도요?
순이익은 오천, 부채 일억 초과. 네.
하고 연체 정보 없음, 부 장모름 조회동의 변제 일이고 지출
연체정보 없음. 잘 모름, 신용정보 잘 모름, 조회 동의 체크해 주시고, 네. 그거는 대략적으로 해주시고, 네, 동의 체크해 주시고, 날짜 이십오 년 유월 금리나 기대상 체크해 주시고, 네, 체크 체크해 주시고, 날짜 한 번 더 적어주실게요. 이십오 년 여기 성함이랑 주민번호 적어주시고.
음, 여기 밑에 성함 적어주시고 성함이요. 담보 NPL 정은 환급 실시는 장래 지정형 네, 이건 상환기간 이 년이고요.
한, 아, 중간에 안 와도 되겠네요.
연장이요? 요거를 이렇게 해주시고 그 자리에요.
안 와도 되죠. 그게 편하겠다.
네, 여기 중도상한 영 점 사, 요건 인지세 십칠만 오천 원. 여기에 성함, 주민번호, 주소.
여기 한정근단 이거 적어야 돼요?
어, 네, 이거 적어주셔야 돼요. 공간 적어주세요. 이십 년 성명 적어주세요. 천천히 쓰세요. 좀 쉬었고.
고문이야. 여기. 야, 짬뽕집이 어딨냐? 제일 재면서? 그냥 여기 앉자. 오픈 채팅방 만들어서 활성화시키고 해야 되는데 왜 안 해, 요즘에?
아, 요즘에는 중기업은 또 동네 아니고.
네. 어제 오신 분들이 나보고 엄청 즐거워 보인대.
형이?
어, 얘기했지. 당연히 돈이 잘 벌리는데 기분이 좋다고
형 거기 맞지? 형이 잘 벌려야지 재밌고.
그렇지. 인생 자체가 즐겁지.
중기업 할 때 돈 잘 벌 때는 막 재밌었는데 못 보니까 우울증 걸리고 우울증. 형 근데 진짜 기억할게. 근데 이건 진심이야. 형이 뭐 운전기사 한다고 해도 이만한 솔직히 경험을 옆에서 보여주는 건 솔직히 형이 싫으면 그냥 장땡이잖아.
자신감.
과정이 있으니까. 확실히 형이 잘 되니까 확실히 에너지가 확실히 틀린 것 같아.
얘기했잖아. 자신감. 돈이 벌어야 그 자신감 나온다고.
근데 아까 그 사람들이 틀리다고 돈 버니까 확실히 느낌 틀리다고.
그치?
재밌기도 하고.
아, 이런 데는 월세 비싸겠지?
어디 일 층? 상가?
어, 여기, 여기.
상가?
어.
비싸죠.
그치?
음.
비싸니까 음식값도 비싸게 받고.
근데 다음에는 제, 지피티인가? 제피티를 해도 좀 외워야 돼. 응. 기본적인 어느 정도 아 좀 돌아간 거 알고 해야지.
야, 세상에 돈 벌어서 재산 모은다는 건 쉽지 않다고 얘기하지.
재산 모으기 힘들다고?
어, 그냥 지금부터 투자하라고 해. 직장 너가 하는 거는 현상 유지를 한다고 생각하고 그 돈을 가지고 시드를 모아서 경매를 하든 NPL을 하든 어떤 투자를 하라고 해.
음.
내가 이십 대 후반 때 그걸 알았으면은 엄청나게 더 많은 돈을 모았을 건데, 내가 투자를 삼십 대 후반부터 어?
몇 살 때부터 한 거야, 형이 투자를? 투자를?
내가 서른여덟인가 아홉.
내 나이 때랑 비슷하게 그냥.
아, 근데 몇 년 안 됐잖아. 안 됐는데 그러니까.
기본적으로 투자도 운이 많이 따라줘야 돼.
운이?
너 만약에 독산동에 빌라 만약에 들고 있는데 만약에 되게 재개발한다고 좋잖아. 그것도 운이잖아.
그렇죠, 운이지. 이번에 그러니까 컨설팅 하는 애 두 명 있는데 그거 낙찰 받게 하고 인증 유튜브 찍고 칠월 달에 보험 교육이 한 달 동안 있어요. 한 달 동안. 거기 가서 교육장 듣고 팔월 달부터 이제 영업을 하는데 거기에서 돈을 벌면 내 중개업이 안 되잖아요. 거기서 이제 유튜브를 이제 투자를 할 거예요. 근데 나도 솔직히 말하면 중개업을 시기가 잘 맞아서 돈을 그렇게 번 거고.
우리가 이천이십 년대 부동산 상승기 왔잖아. 그때는 너나 할 거 다 올랐잖아.
그렇죠.
그러니까 이게 내 실력으로 아는 거지.
나 계산 좀 하고 올게.